왜 그래, 왜 사진 찍으면? 네?
그런데 이 애기 아이들을 좀 비굴하게 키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람이 언니, 아람이 언니 오자고 해, 우리 집에 아빠.
음.
진짜로 자기가 잘못한 그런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도 그 아까 당신한테 말한 거는 이 아이 또 아이 그걸 생각 못 해가지고 갑자기 사주겠다는 분위기 동네에서 넌 못 먹는 거, 넌 못 먹는 거, 넌 이거 먹는 거.
인상이 바뀌면
나는 요거를 사랑해요.
음, 아빠
응, 또.
없어?
응, 강지연.
강자는 두 번째로 사랑해.
응.
그럼
한 번째.
한 번째로 사랑하라고?
네.
지호는 몇 번째로 사랑해 그럼?
응, 응, 응. 두 번째.
지호는 두 번째로 사랑하고
응.
지호는 한 번째로 사랑하고 넌 두 번째로 사랑할게.
시작.
그럼
응, 나 한 번째.
너가 한 번째.
네.
아빠는 몇 번째 해 그럼?
응. 어, 응. 세 번째, 세 번째.
아빠가 세 번째 해. 그럼 지연, 지연이 일 등, 지호 이 등, 아빠 삼 등 해.
네.
네, 아빠 일 등, 지연이 이 등, 지호 삼 등 가자.
네. 됐어.